안녕하세요. 건양프렌즈 홍보대사 건양대학교 의료공간디자인학과 이일학번 김나영입니다. 오늘은 제가 시험 기간에는 아이패드를 활용해서 어떻게 시험 공부를 하고 평소에는 어떤 식으로 취미 활동을 하는지에 대한 영상을 찍어보려고 하는데요. 우선 아이패드에 대한 소개를 하겠습니다. 저는 아이패드 프로 사 세대 십이 점 구 인치를 사용하고 있고 올해 이월 달에 구입하였습니다. 학과 특성상 캐드나 포토샵을 이용할 수 있는 사양의 아이패드가 필요하기도 했고 평소에 그림 그리는 것을 좋아해 화면 크기도 중요하게 생각했기 때문에 선택했습니다. 구입은 애플 스토어에서 했는데요. 매년 새학기가 시작되기 전 애플 스토어에서는 프로모션을 통해 할인된 가격으로 구입을 할 수 있으니 꼭 확인해 보시길 바랄게요. 다음은 액세서리입니다. 저는 아이패드를 핸드폰 색상과 맞춰서 구입하기도 했고 제 취향대로 꾸미는 것을 좋아해 뒷면이 투명한 커버 케이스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장점은 가벼운 투명 케이스와 안전한 커버 케이스의 장점을 모두 갖췄다는 것이고 또 이 케이스의 가장 큰 장점은 애플 펜슬 이 세대를 보관하면서 동시에 충전도 가능하다는 점입니다. 또한 아이패드에 종이 질감 필름을 부착하여 사용하고 있는데요. 필기할 때 삐침이나 미끄러짐이 적습니다. 마지막으로 아이패드 파우치인데요. 꼭 이 제품을 추천드린다기보다는 크기에 관한 팁을 드리려고 해요. 아이패드에 딱 맞는 사이즈의 파우치를 고르기보다는 조금 넉넉한 크기의 파우치 혹은 수납 공간이 있는 파우치를 구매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키보드나 충전기, 책 등을 넣어 다니기 편리하답니다. 첫 번째 활용법은 듀얼 스크린 활용 방법입니다. 먼저 굿노트 어플에서 새로운 노트북을 연 후 그날 들어야 하는 수업 이름과 주차를 제목에 작성합니다. 저는 필기할 때는 주로 줄친 종이 좁은 간격에 백지의 가로 혹은 세로 버전을 이용합니다. 아이패드 아래에 보이는 검은색 바를 위로 올려 일, 이 초간 홀딩하면 다른 여러 어플들이 나오는데요. 그 어플들을 선택해 원하는 곳으로 끌어다 놓으면 듀얼 스크린이 생성됩니다. 저는 엘엠에스의 교수님께서 올려주신 피피티 자료를 다운받아 굿노트에서 실행해주겠습니다. 이렇게 하면 수업 창과 동시에 같은 슬라이드를 볼 수 있고 바로바로 필기가 가능합니다. 하나의 창을 두 개로 분리해 쓰는 듀얼 스크린을 보여드렸다면 이번에는 한 화면을 작게 쓰는 듀얼 스크린입니다. 강의 영상 하단에 있는 작은 화면 아이콘을 누르면 화면이 작아지는데요. 가운데에 있는 바를 조정해 더 이상 분할하지 않아도 되는 창을 아예 밀어버리거나 화면 비율을 조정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밀린 창은 화면에서는 사라지지만 종료되지는 않기 때문에 영상은 계속해서 재생됩니다. 작은 화면으로 강의를 재생하면 굿노트의 필기를 더 크게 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놓친 부분이 있거나 다시 듣고 싶은 부분이 있을 때에는 다시 하단 바를 홀딩해 강의창을 불러올 수도 있습니다. 또한 중간에 설명하신 단어가 이해되지 않을 때 강의를 잠시 멈추고 검색을 할 수 있습니다. 저는 인터넷에 잘 나와 있는 사진을 저장해서 굿노트로 피피티에 붙여넣는 방법을 자주 사용합니다.
강의가 끝나면 순서를 외워야 하거나 개념을 이해해야 하는 부분을 아까 저장한 줄노트에 작성합니다. 피피티의 사진을 잘라와 노트에 활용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작성했던 노트상의 글씨나 사진에 올가미를 활용해 그 부분만 선택해 크기를 조정하거나 색상을 변경 또는 위치를 옮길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교재를 보면서 강의에 나온 부분을 복습하는데요. 언제 어디서든 볼 수 있도록 학기 초에 구매한 교재를 굿노트에 스캔하여 저장하였습니다. 카메라 어플로 촬영한 교재 사진을 빛이나 각도에 상관없이 스캔한 것처럼 만들어주기 때문인데요. 내 모서리가 자동으로 선택되는데 약간의 수정이 필요할 경우 위치를 움직일 수 있습니다. 흑백이나 매직 컬러 필터를 활용하면 정말 스캔본처럼 나오고 밝게 하기 필터를 선택하면 교재를 눈으로 보는 정도로 나옵니다. 아까와 같이 굿노트로 불러오면 저장됩니다. 디자인이나 그림을 많이 그리는 일을 하시는 분들이나 관련 학과에 계신 분들은 굿노트에서도 간단한 클립 아트나 그림을 그릴 수 있다는 점에 주목해주세요. 의료공간 디자인학과는 평소에 제도 수업을 통해 설계 도면을 그리는데요. 구체적인 도면이 아닌 피피티의 대략적인 아이디어를 표현하기 위해 그림을 첨부하고 싶을 때에는 직접 그리기도 합니다. 깔끔한 선이나 도형은 그림을 그린 후 일, 이 초간 홀딩하면 직선과 깔끔한 형태의 도형으로 바뀝니다. 지금은 벽체의 일 점 쇄선을 그리는 중인데요. 점선은 하나하나 그리는 것보다 선을 미리 그어두고 얇은 지우개로 일정한 간격마다 지워주는 것이 더 깔끔해요. 굿노트에서 완성한 여러 개의 페이지들을 모두 이미지 저장해주고 아이패드 자체 어플인 키노트를 실행해줍니다. 새 프레젠테이션을 열어주고 슬라이드 크기를 사 대 삼으로 변경해준 뒤 빈 화면을 굿노트 페이지 개수만큼 생성합니다. 그리고 플러스 아이콘을 클릭해 저장한 굿노트 페이지들을 하나씩 넣어줍니다. 내보내기 기능을 통해 파워포인트를 선택하고 파일에 저장해주면 완료입니다. 프로크리에이트에서 새 스크린 생성 천이백팔십 곱하기 칠백이십을 입력해주면 흰 캔버스가 나옵니다. 프로크리에이트에서도 굿노트와 같이 선을 그리고 잠깐 홀딩하면 직선을 그릴 수 있는데 직선을 가로 일곱 개, 세로 아홉 개 그려주면 달력으로 사용하실 수 있어요. 선을 다 그린 후 텍스트 추가를 통해 한 줄씩 숫자와 요일을 입력해주면 달력 완성입니다. 프로크리에이트에서 내보내기를 통해 제이피이지 형식의 이미지로 저장해주고 굿노트에 불러와주면 꾸밀 준비가 다 되었어요. 굿노트로 글씨도 써주고 사진도 첨부하면서 달력을 채워나가줍니다. 내일의 to-do를 작성해도 좋고 오늘 하루를 마무리하기 위한 기록용으로 사용해도 좋아요.
이번에는 굿노트 스티커를 직접 제작해 볼게요. 굿노트가 업데이트되면서 상단 바에 별 모양 아이콘이 생겼는데요. 그 안에는 다양한 스티커들이 있습니다. 내재된 스티커를 사용해도 좋지만 저는 프로크리에이트를 활용해서 반투명 마스킹테이프 스티커를 직접 만들어 볼게요. 프로크리에이트 브러쉬들 중 페인팅 살라망카를 선택해 주시고 좌측 상단의 굵기, 하단의 투명도, 조절바를 원하는 대로 조정해줍니다. 다양한 색상을 선택해 여러 줄 혹은 한 줄씩 그어주고 배경을 선택 해제해 색상을 투명하게 바꿔줍니다. 배경이 계속해서 선택 해제된 상태로 이번에는 저장할 때 피엔지 파일로 저장해줍니다. 다시 굿노트로 돌아와 피엔지 이미지를 추가해주고 freehand crop을 통해 원하는 부분만 선택해서 붙여줍니다. 형광펜을 이용해 일정이 있는 날짜를 한 번에 체크하기도 하고 일정을 적어주기도 합니다. 제작한 피엔지 스티커를 다음에도 쉽게 찾아서 사용하시려면 스티커 아이콘에 들어가 새로운 컬렉션을 직접 만들어주면 됩니다. 또 다른 아이콘을 만들어 볼까요? 의료공간 디자인학과의 약자인 엠에스디엠을 프로크리에이트에서 monoline 브러쉬로 그려주고 레이어를 하나 더 추가해 그 위에 색상을 입혀줍니다. 여기서 주의할 점은 테두리와 색이 꼭 다른 레이어에 있어야 한다는 점이고 테두리 레이어를 위에 배치해야 한다는 점입니다. 만약 채워질 색의 레이어가 테두리 위에 위치한다면 이런 식으로 테두리 바깥까지 튀어나오게 되지만 레이어를 아래에 두고 마지막으로 테두리 바깥 부분에 흰색을 덮어준다면 깔끔하게 채색이 가능합니다. 이 그림 역시 저장해준 뒤 굿노트에 붙여줍니다. 저는 평소에 좋아하는 영화의 포스터 혹은 색감이 예쁜 포스터를 저장해두는데요. 평소에 저장해두지 않았더라도 인터넷에서 색상과 영화 포스터로 검색해 원하는 색감의 포스터를 바로 저장할 수 있어요. 포스터를 프로크리에이트로 불러와준 뒤 오른쪽 상단 동그라미를 클릭해 새로운 팔레트를 생성해준 후 이름을 입력하면 준비 완료입니다. 좌측 바의 정가운데에 있는 네모를 클릭하면 색을 추출할 수 있는 스포이드가 나오는데요. 이를 이용해 포스터에서 다양한 색을 추출하고 팔레트에 바로 저장할 수 있습니다. 추출과 저장이 끝나면 색을 조화롭게 재배치할 수 있는데요. 후에 저장된 다양한 팔레트에서 색을 골라서 활용할 수 있습니다. 초보도 할 수 있는 프로크리에이트 활용의 끝은 트레이싱이라고 볼 수 있을 만큼 쉽게 그림 하나를 완성할 수 있는 기법입니다. 우선 사진을 불러온 후 원하는 크기로 조정해줍니다. 오른쪽 상단에서 사진이 있는 레이어 아래에 위치한 N을 눌러주면 투명도를 조절할 수 있는데요. 오십 정도로 설정한 후 사진 위에 하나의 레이어를 더 생성해줍니다.
브러쉬는 원하는 것을 이용하되 너무 굵지 않게 해주고 원하는 부분 혹은 사진의 전체를 디테일하게 따라 그려줍니다. 원본 사진에서 팔레트 추출하는 방법을 활용해 미리 색을 다 따두어도 되고 원하는 색으로 변경하는 등 자유롭게 채색해주시면 됩니다. 그림을 확대한 뒤 원하는 부분에 칠하고 싶은 색으로 미리 테두리를 따라 그려준 뒤 안쪽에 색을 끌어다 놓으면 한 번에 넓은 부분을 채색할 수 있습니다. 그라데이션이나 여러가지 색이 섞인 오묘한 색을 나타내고 싶다면 색을 겹겹이 칠해준 뒤 오른쪽 상단에 손가락 모양 아이콘을 눌러 문질러주면 됩니다. 지금까지 아이패드의 여섯 가지 활용법을 소개했는데요. 이를 그대로 적용하셔도 좋고 자신만의 꿀팁이나 사용법을 만들어서 공유해주시면 더욱 좋을 것 같습니다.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